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개별 종목 보도록 할 건데요. 피에이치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동안 잊고 있었는데 보다 보니까 필로시스 헬스케어였어요. 진단키트 혈장치료제 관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연 이 피에이치씨는 본격 랠리의 시작일까? 매수매도 타점 및 대응법을 차트 분석과 주가 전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피에이치씨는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요거 다 읽어보셨을 거고요. 신속 항원 검사 도입, 무증상자 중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피에이치씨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작전주예요. 작전주. 그래서 좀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접근을 해보셨을 때 짧은 기간 안에 좋은 수익을 챙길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짧은 기간 안에 손실을 볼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정말 내가 모니터링이 가능한가, 그러신 분들 있죠. 이제 그러신 분들이 좀 접근을 해볼 만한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최근에 이 오미크론 변이가 또 이제 새로운 게 나왔다라는 또 기사도 나왔죠. 참 이 끝날 것 같으면서도 끝나지 않는 이 코로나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자, 일단 평균가 보기 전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 차트 보면은 어떤 느낌 들어요? 진짜 대단하죠. 자, 여기서 이거 이렇게까지 갔다가 여기서 골 한번 파고 올렸다가 다시 골 팠죠. 그리고 여기까지 지금 다시 올리고 있죠. 이거 보통 사람들은 이런 종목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런 종목에서도 충분히 잘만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 솔직히 비덴트 같은 것도 진짜 완전 작전주였어요. 근데 그거 그렇게 가는 거 보세요. 근데 일단 재료가 중요하다. 재료. 자, 재료. 자, 또 어떠한 재료를 또 여기다가 붙일 것인가? 붙일 것인가? 자, 그거를 좀 유심히 보셔야 되고, 지금 이제 키트주들도 <clears throat> 한번 이렇게 50% 정도 약 상승이 나왔다가 한번 이제 밀었다가 뭐 씨젠 같은 거나 뭐 SD 바이오 센서라든가 뭐 엑세스 바이오, 뭐 랩지노믹스 한번 다 이렇게 반등 줬다가 한번 다 밀었죠, 뺐죠. 근데 이제 수급 상황들 보시면은 지금 이제 약간 바닥 잡고 있어요. 다시 바닥 잡고 있는데 그게 이제 다시 한번 그런 종목들이 갈지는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 지금 얘가 먼저 반응을 주고 있다. 피에이치씨가. 이거 이제 이때 이거 OBV도 한번 보시면, 자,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까지 올렸다가 이제 OBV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자, 여기서 OBV 상승했어요. 여기까지 또 여기 골팠죠. 근데 OBV 살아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렸는데 OBV 상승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 실렸죠. 이거 피에이치씨 이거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어요. 1200억 정도. 1200억 정도 거래대금 터졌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보기에는 금방 끝날 것 같진 않아요. 만약에 이제 흔들고 간다라고 하면은 조금 힘들게 하고서 갈 수도 있고, 마음 먹고 올린다, 마음 먹고 올린다 하면은 좀 큰 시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욕심을 너무 크게 갖지 말자. 뭐 어떤 분들은 이거 지금 이거 여기 바로 충분히 찾으러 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크게 보면 여기까지 뭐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저점 대비 이 이제 999원부터 이제 스타트가 된 거잖아요. 지금 1550원까지 왔는데 약 55% 정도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추가적으로 한 100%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이거 유중도 때렸었어요. 자, 이제 공시 한번 보면은 이거 유중도 때렸어요. 그쵸? 이렇게 보면 유중도 때렸었고, 그러니까 이게 자, 이렇게 돌아가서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 이 자리예요. 이 자리. 그러니까 이때가 언제냐? 4월 21일. 자, 여기에서 유중 때렸어요. 유중 때리고서는 주가 이만큼 밀었죠. 이만큼 밀었어요. 이때 1차 예정 발행가가 1475원이었어요. 1475원. 1475원까지 예정 발행가 때렸다가 1차 예정 발행가 아래까지 뺐어요. 그쵸? 아마 이 자리 깨질 때 손절 나간 사람 많을 거예요. 이 자리 깨질 때. 근데 제가 유중 영상도 올려드렸죠. 2차 예정 발행가는 보통 1차 예정 발행가에서 마이너스 10%에서 30% 내외로 형성이 되지만 2차 예정 발행가는 안 깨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또 작전 치죠. 자, 여기서 유중 때리고, 자, 이 갭 메우죠.
자, 여기서 이때 고가 갭 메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저가까지 바로 갭상승으로 메워버렸어요. 여기 상한가로. 그래서 이때 상한가 금액이 중요하다. 2365원, 2365원. 그 다음에 이 근처가 권리락일 근처거든요. 권리락일 근처. 이때 그 전에 2차 그 예정 발행가가 나왔는데 2차 예정 발행가가 주가가 상승하면서 오히려 올랐어요. 2030원으로. 처음에 1차가 1475원이었는데 2030원으로 올랐거든요. 그리고 나서 3300원까지 해먹고 쭉 민 거예요. 쭉 밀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 당시 이제 기준가가 중요한데, 기준가가 2420원인가 그래요. 2420원인가. 자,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은 조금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그다음 평균값부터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피에이치씨 3개월 평단 보게 되면, 자, 이제 외국인이 1220원, 1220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관계 1350원, 개인이 1285원. 지금 이제 3개월 평단 대비로 보면은 다 수익 중이죠. 1개월 평단 한번 보도록 할까요? 1개월 평단 보면 개인이 1370원, 외국인이 1345원, 기관계가 약 1390원 부근인데, 지금 이제 외국인의 평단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종가 1550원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이 개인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다. 개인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거래 동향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 개인의 물량을 외국인이 받아줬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게 거래 동향이거든요. 기관도 좀 여기서 이제 계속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기관 수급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이 여기에서 개인의 물량을 받아줬다. 152만 주. 자, 근데 현재 종가 보면은 1550원이잖아요. 이때 예전에 1차 유증 발행가가 1475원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2030원 2차 예정 발행가 나왔고, 그리고 기준가가 2420원이었어요. 기준가가. 그리고 나서 3300원까지 해먹었죠. 3300원까지 해먹고 999원까지 뺐어요. 999원까지 빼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신주 배정 받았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뭐 수익 보고 나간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아직 갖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때 3,300원에 못 털고.
뭐 주가를 밀어낼 때 올릴 때도 시원시원하게 올리지만 내릴 때는 아주 지독하게 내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빠른 대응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초보자가 접근할 종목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트레이딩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여기서도 충분히 괜찮은 결과를 낼 수 있다. 시총 2천억이 아직 안 되고요. 신용잔고 2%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눈여겨봐볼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로 돌아가서 볼게요. 차트로 돌아가서 봤을 때 일단은 여기서 이제 기준봉 두 개를 세웠잖아요. 자, 여기서 이거 하나, 이거 둘, 두 개의 기준봉을 세웠죠. 그러니까 이 기준봉하고 이 기준봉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매매를 하자. 만약에 이 종목을 매매를 하고 싶다면. 자, 그러면 자, 이제 경우의 수를 좀 그려볼 수 있겠죠. 만약에 이 PHC를 지금 이제 또 외국인하고 기관이 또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요즘 또 이래요. 꼭 이렇게 수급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봉 하나 만들어 놓거든요. 봉 하나 만들어 놓고 개인이 붙잖아요. 개인이 붙으면 밀어버려요. 음봉으로. 음봉으로 밀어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 예전에는 수급 들어오면은 좀 바로 올리는 경우가 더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짧게 올렸다가 한 번 밀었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유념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이 주체들이 지금 개인도 수익 중이다. 개인도 수익 중이다. 근데 일단은 개인의 물량을 받아냈기 때문에, 그쵸? 외국인과 기관이 개인의 물량을 받아냈단 말이에요. 그 이제 개인하고 외국인의 평단 부근이 이 자리예요. 1340원 부근. 그 자리가 이 기준봉 하나 나온 거에 저가예요. 기준봉 하나 나온 거에 저가다. 그래서 이 가격의 방어 여부를 지켜보자. 방어 여부. 그래서 이 녹색선이 깨지지 않는 게 좋다. 녹색선이 깨지지 않는 게 좋다. 그래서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PHC가 간다라면은 이 종가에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이제 턱걸이 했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요게 지금 121선이죠. 121선 위로 올라갔죠. 그리고 241선까지는 아직 도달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과 그리고 이 121선 부근의 종가를 형성을 했다. 이때 또 상한가 찍었잖아요. 이 종가 위에 종가를 형성을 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여기서 바로 윗꼬리를 찾으러 가는 게 좋다라는 거죠. 1635원. 그래서 1635원 찾고 버티면은 이제 1700원에 241선 저항이 있어요. 241선 저항. 그래서 여기서 저항 맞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어디까지요? 1635원이나 1550원까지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자리에서 버티면은 다시 재돌파 보세요. 이렇게 1635원 이 자리겠죠? 요 추세가 맞다는 자리 1635원 방어해주고 1700원 이 241선 요 자리 안착을 해주면은, 요 자리 안착을 해주면은 그 위에 이제 1800원의 저항이 있다. 그래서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욕심을 너무 크게 갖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욕심을 너무 크게 갖지 않는 범위 내에서 1700원 이 윗꼬리는 제가 봤을 땐 찾으러 갈 것 같거든요. 이때 고가 윗꼬리는 이렇게 찾으러 갈 것 같아요. 밀었다가 올리든 아니면은 바로 올리든 윗꼬리는 찾으러 갈 것 같다. 이 윗꼬리는. 그래서 4분할 매도를 하자. 4분할 매도. 그래서 1635원에 1차 분할 매도, 그리고 1700원에 2차 분할 매도, 1800원에 3차 분할 매도, 그리고 심리적인 가격인 2000원에 가장 강한 저항이 있겠죠. 여기 4차 분할 매도. 그래서 1, 2, 3, 4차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자. 그래서 이 PHC가 이제 시나리오를 좀 그려보면 이렇게 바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지지해주고 다시 추가 돌파하고 여기 터치 내려올 때 다시 1700원 지켜주고요. 아니면 여기까지 밀던지요. 1635원까지 다시 밀었다가 다시 재돌파해서 2000원까지. 그래서 요런 흐름이 가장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2000원 정도로 잡아보자. 왜냐면 이 재료가 또 오미크론 그 변이가 이제 또 새로운 게 막 이렇게 생성이 되면서 또 이렇게 또 파장을 일으킨다면 더 크게 갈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이제 이미 여기에서 나왔던 재료는, 이 양봉에서 나왔던 재료는 소멸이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재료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추가적인 재료를 이 세력이 이 추가적인 재료 갖다가 이 주가를 이렇게 들어 올리려면 바로 그것을 공개하기보다는 한번 이렇게 띄워놨다가 이렇게 밀었다가 갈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타점을 잡아보자면 개인적으로는 이 종가에 만약에 이제 신규 진입자다. 그럼 1550원에 바로 잡으면은 물릴 수 있어요. 물릴 수 있다.
근데 나는 단타를 하겠다. 단타. 나는 뭐 5% 내외에서 1, 2% 내외에서 짧은 단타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550원에 잡아봤다가 이거 못 버티네 하면은 1460원 깨지면 손절해야죠. 여기 손절해야죠. 여기서. 그 다음에 내려왔을 때 다시 잡아야죠. 1340원에서. 그쵸. 이게 지금 15%짜리 봉이잖아요. 15%짜리 봉. 종가가 15%에 형성이 된 거잖아요. 지금 이 1550원에 잡았다가 여기까지만 내려와도 한 7% 정도 마이너스 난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물 타실 게 아니라 이 자리가 깨지면, 아니면 여기서 2분할 들어가 봤다가 여기서도 반등이 안 나오네? 그러면은 손절을 하시는 거고. 그쵸? 반등이 나오네? 그러면은 홀딩 해보시는 거고. 그쵸? 요 자리. 그래서 1차 타점은 1460원이 될 수가 있다. 1460원. 근데 제가 이거 처음에 유상증자 때릴 때 1차 예정 발행가가 1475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1475원에서 1460원 부근에 한 1차 타점으로 잡아볼 만하다. 1550원에 바로 잡아보기보다. 그렇게 해도 일단은 기존 주체들보단 조금 비싸게 사야 돼요. 거래량이 실린 거를 하고 싶으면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기회비용을 조금 짧게 잡고 가시는 거고, 그러니까 기간을 짧게 잡고 가시는 거고, 나는 좀 더 싸게 사고 싶다 그러면은 내려왔을 때 잡는 거죠. 내려왔을 때. 근데 안 내려온다 그럼 보내줘야죠. 그쵸? 그냥 놓아줘야죠. 그래서 이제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라고 하면은 얘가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밀겠죠. 1460원까지. 근데 여기서 바로 반등을 해주는 게 좋다. 이 상한가 금액에 요 종가를 지켜주고 바로 반등을 해주는 게 좋다. 뭐 심리적 가격은 1,300원이겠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윗꼬리 바로 찾아주는 게 좋다. 힘있게 내려올 때 다시 이거 종가 지켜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1,700원까지 추가 돌파, 내려올 때 1635원 지켜주고, 그리고 1,700원 돌파 후 1,800원까지, 그리고 내려올 때 1,700원 지켜주고 2,000원까지. 그러니까 이 1,800원만, 이 1,800원하고 240일선만 안착하면 2,000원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다. 그리고 정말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 정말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라고 하면은 이 PHC는 이런 식의 흐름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개미, 이거 지금 딱 봐도 개미 꼬이는 차트예요. 꼬일 수밖에 없는 차트예요. 그쵸? 거래대금도 실렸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윗꼬리 찾아서 가는 척 했다가 여기까지 밀어요. 여기까지 1460원까지. 그 다음에 이거 버티네 하고서 이제 버티는 척 할 거야. 그리고 올라갈 때 요 종가 부분 있죠. 요 종가 부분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1550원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추세선 부분, 자, 요 부분까지 이제 내려왔다가 바로 이렇게 가주면 다행인데 이걸 깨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 1340원까지.
근데 주체들 평단이 아까 1개월 평단이 1340원 부근이었잖아요. 이 자리에서만큼은 반등을 다시 해줘야 돼. 이렇게 다시 이렇게 찾으러 가야 돼요. 근데 이 자리에서 반등 안 나오면 여기까지 밀 거예요. 3개월 평단이 이 가격대거든요. 이 가격대 1220원. 그래서 이 종목을 좀 나는 손절 안 하고 분할 매수를 해가면서 한번 쭉 끌고 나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1차 매수, 그리고 1340원에서 2차 매수, 1220원에서 3차 매수. 지금 요때 저점이죠. 요거 이탈하면은 여기까지 내려가거든요. 1130원까지 내려가는데, 만약에 이제 여기까지 내려가도 한번 버텨보는 거예요. 일부러 깨는 경우도 있거든요. 항상 이 종가상 지지를 보자. 종가상 지지. 근데 장중에는 거래량이 크게 실리면서 깨지면 손절해야 돼요. 근데 장중에 거래량이 크게 실리지 않고 손절 물량 받아먹고 일부러 심리적인 이 빨간 라인을 깼다가 다시 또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밀었다가 밀었다가 살짝 반등하는 척 했다가 추세선 깨고 내려왔다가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까지 밀어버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1550원에서 1635원까지 올 수도 있다. 근데 1130원을 종가상 깬다. 1130원을. 그러면은 이 기준봉을 또 이탈하는 거거든요. 이 기준봉이죠. 이 기준봉을 이탈을 하는 거예요. 그럼 추세가 좀 깨져요. 그래서 이렇게 999원까지 다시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상은 이 999원까지 내려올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많이 밀면 1130원까지 밀 것 같다. 1130원까지 밀 것 같고, 현재 흐름상 이 녹색 라인은 쉽게 깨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이 세 부분에서 분할 타점으로 잡아보자. 근데 나는 데일리 트레이딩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며칠씩 몇 주씩 끌고 나가시는 분들이 아니라 데일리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 깨지면 손절하고 여기서 다시 잡는 거예요. 이 라인 잡아봤는데 안 가네? 그럼 손절하고 여기서 다시 잡는 거예요. 잡았는데 아직 여기서도 안 가네? 그럼 손절하고 여기서 다시 잡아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쭉 끌고 나가시는 분들은 여기 내려와서 분할, 분할, 분할 해봤는데 빨간 라인 이탈하네? 그러면 손절. 이해가 되시죠? 버티네 하면 홀딩. 그럼 다시 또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왔을 때 1550원하고 1635원 이거 이 윗꼬리 찾아주고 버티면 이렇게 2000원까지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 PHC가 진짜 크게 가잖아요. 진짜 크게 가면은 이거는 지금 주봉상 놓고 봤을 때도, 자, 주봉상 놓고 보면 이 라인이거든요. 2170원. 진짜 바닥권이에요. 진짜 바닥권. 자, 여기고요. 그 다음에 요 자리잖아요. 여기서 바닥 잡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잖아요. 여기 50% 정도. 그럼 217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2170원까지. 그러니까 999원부터 했을 때 지금 1555원이면은 55% 상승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45% 정도는 상승 여력이 있다. 2000원까지. 2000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 근데 2170원 올라타면은 2100, 그러니까 2120원이거든요. 2120원에서 2170원. 이 가격이 중요한데 요 두 가격을 올라타고 안착하면은 얘는 3,000원, 3,500원, 4,000원까지 가능해요. 3,000원, 그리고 뭐 3,500원, 이때부터는 500 단위로 보시면 돼. 그 다음에 4,000원, 이렇게까지 충분히 반등 여력이 있다. 지금 워낙 밀만큼 밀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과거 이력을 한번 보세요. 과거 이력 대단하죠. 이거 올릴 땐 진짜 무섭게 올려요. 내릴 땐 또 무섭게 빼고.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도 이거 봐보세요. 이거 자, 여기 9,000원에서 여기까지 진짜 숨막히게 빼죠. 자, 여기서도 숨막히게 뺍니다. 이 저점까지 이탈시켜요. 그리고 올릴 때 미친 듯이 올리고 뺄 때 또 계단식 하락. 그쵸? 그리고 골파기, 그리고 요거 3,300원 돌파하고 버티면은 얘는 요 라인까지 가는 거예요. 요 라인까지, 요 라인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던 거에 중간까지는 올라간다. 이 기준가 부근까지. 그래서 3,300원, 3,500원, 4,000원 충분히 거기까지도 갈 수 있다. 근데 이제 어떤 재료를 붙이느냐, 그리고 어떠한 것들이 이슈로 다시 터지느냐, 그것을 잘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THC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는 이제 예상 시나리오를 그려드리는 것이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100% 맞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모든 것이 다 100% 맞는다면 뭐 이 세상에 방송하는 사람들 어디 있겠어요? 다 떼부자 돼갖고 가있지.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나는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갔는데 반대로 이제 방향성이 나온다면 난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를 대응 시나리오를 그려놓고 대응을 하자. 그리고 손절을 해야 되는 자리에선 손절하자입니다. 감사합니다.